오늘 어린이부 말씀은 누가복음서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찾으면 기뻐하며 자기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와서 벗과 이웃사람을 불러 모으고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오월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 어, 아마 코로나십구가 없던 시절에는 이쯤이면 우리 친구들이 봄소풍도 다녀오고 또 체험학습도 여러 번 다녀왔을 텐데 올해도 작년도 소풍이 없어서 우리 친구들이 참 아쉽겠어요. 그쵸? 음, 아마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풍 장소는 아마 놀이공원일 텐데 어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나아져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소풍으로 놀이공원을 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할게요. 자, 그런데 친구들 잠깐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십구 상황이 다 지나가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봄소풍으로 놀이공원을 가게 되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놀이공원에 도착해서 자, 입장하기 전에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화장실 앞에서 여러분 십 분을 주겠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오세요. 하고 화장실 앞에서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한 친구, 두 친구 화장실에 갔다 돌아오고 선생님이 십 분이 지나서 인원 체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반 친구 중 한 명이 십 분이 지나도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십오 분이 지나도 돌아오질 않고 또 이십 분이 지나도 돌아오질 않아서 선생님이 한 친구를 화장실로 보냈어요. 그런데 화장실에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이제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처음에는 아, 그냥 얘가 늦나 보다 하고 별 생각이 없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서 다른 반들이 하나 둘씩 놀이공원으로 다 입장을 하고 우리 반만 덩그러니 남겨졌다면 점점 짜증이 나면서 그 친구가 미워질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이 자, 우리가 이렇게 안 오는 친구를 마냥 기다릴 수 없으니 그냥 돌아오지 않는 친구는 빼고 입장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잃어버린 친구는 아마 무척 슬플 거예요. 그쵸? 그렇다고 선생님이 잘 모여있는 이 친구들이 흩어질지도 모르는데 선생님이 막 그 친구를 찾아 나선다면 그건 또 어떨까요? 그냥 선생님이 한 친구는 찾지 않고 남겨진 더 많은 친구들을 위해서 그냥 입장하는 게 나은 걸까요? 그런데 만약 그 돌아오지 않는 친구에게 정말로 무슨 일이 생길 거, 생긴 거라면 어떻게 하죠? 그리고 만약에 그 돌아오지 않는 친구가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마 선생님이 제발 나를 그냥 두고 가지 않기를 엄청 마음속으로 바랄 거예요. 선생님이 절대로 시간이 많이 지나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꼭 나를 찾으러 와주기를 아주 아주 간절히 바라겠지요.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이야기에 나온 양주인이 있어요. 이 양주인도 백 마리 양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 양주인은 아흔아홉 마리 양을 들에 그냥 두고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으러 다녔어요. 그리고 그 양주인은 잃은, 날, 잃은 양을 찾으면 친한 사람들까지 다 불러 모아서 그 기쁨을 나누겠다고 했지요. 이 말씀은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만 중요하고 남은 아홉 마리, 아흔아홉 마리 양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일까요? 삐, 그런 뜻은 아니에요. 단순히 구십구라는 숫자와 일이라는 숫자만 비교해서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이야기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흔아홉에 포함되는 사람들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여기에 포함되지 못하는 한 사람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한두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또 피해를 입게 되더라도 아흔아홉 사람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라고 생각하곤 하지요. 하지만 한 마리 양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그 주인은 아흔아홉 마리 양들 중에서 또 길 잃은 양이 생겼을 때 아마 똑같이 그 양을 버려두고 갈 거예요. 그 뒤부터 남겨진 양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내가 길을 잃으면 우리 주인은 나를 버려두고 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나를 키우는 주인이 잃어버린 양, 길 잃은 양을 끝까지 찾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남은 양들은 그런 주인을 보면서 아, 내가 길을 잃어도 우리 주인은 나를 끝까지 찾아주겠구나 하고 믿음이 생기면서 안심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 마리 양을 소중하게 대하는 것이 결국 아흔아홉 마리 양을 정말로 사랑하고 지키는 것이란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그리고 바로 예수님은 한 마리 양을 찾아서 떠난 양 주인처럼 똑같이 하시는 분이세요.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취급을 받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금을 갖는, 세금을 걷는 사람, 그리고 바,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랑 없이 다른 사람들을 마음대로 죄인이라고 불렀던 바리새파 사람들로부터 죄인 취급을 받던 사람들이었지요. 예수님은 아흔아홉 사람에 속하는 사람들보다도 외면당하고 손가락질당하고 길 잃은 양과 같았던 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정성을 쏟으셨어요. 버려진 사람들, 미움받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목숨도 아끼지 않으셨지요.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 벙커업 친구들의 주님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길을 잃어버릴 때에도, 또 수많은 사람에게 미움을 받거나 혹은 소중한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할 때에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찾아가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보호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 우리 친구들을 만났다고, 우리 친구들을 찾았다고 무척 기뻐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한 마리 잃은 양에게 정성을 다 쏟으신 것처럼 길 잃은 친구, 잃어버린 양과 같은 친구들에게 정성을 쏟아주세요. 그게 바로 우리 모두를 불안하게 하지 않고 서로를 믿게 하고 서로를 사랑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또 백 마리 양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잃은 자를 찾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한 마리 양처럼 길을 잃었을 때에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으시고 구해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아흔아홉 마리를 위해서 하나의 희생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살지만 한 마리를 포기하지 않고 지키는 것이 곧 아흔아홉 마리를 지키는 것이고 백 마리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길 잃은 친구를 정성껏 대하며 누가 길을 잃어도 서로가 서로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지켜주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열어가게 해주세요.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알아요. 나 기도할 때 주님 곁에서 모두 듣고 계신 것. 나는 주님 느낄 수 있어요. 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갈 때 조용히 내 곁에 오셔서 내 맘 어루만지시고 놀라운 주님의 그 평안 내 맘에 채워주시네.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어려운 일 당할 때 또 기쁜 일에도 함께 하시네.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나는 알고 있어요. 주님 내 곁에 계심을. 나는 알아요. 나 어려울 때 주님 날 위해 기도하고 계신 것. 주님 항상 날 기다리시네. 내 모든 염려 가지고 나오기. 조용히 내 곁에 오셔서 내 맘 어루만지시고 놀라운 주님의 그 평화 내 맘에 채워주시네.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어려운 일 당할 때 또 기쁜 일에도 함께 하시네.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나는 알고 있어요. 주님 내 곁에 계심을. 나는 알고 있어요. 주님 내 곁에 계심을.